안녕하세요. 매일 묵상. 오늘은 신명기 31장 30절부터 32장 14절까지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신명기 31장에는 이런 얘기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노래를 지어라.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노래를 계속해서 듣고 암송할 수 있도록 해라. 이런 말씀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드디어 그 노래가 나옵니다. 내용 한번 볼게요. 31장 30절부터입니다. 그리고 모세가 이스라엘 총회에 이 노래의 말씀을 끝까지 읽어 들리니라. 아마 노래를 불렀을 겁니다. 노래가 좋은 점은 기억하기가 쉽다는 거죠. 여러분들 이 말씀은 암송 못해도 찬양 가사는 잘 외우는 분들 많잖아요. 음악이 붙으면 훨씬 외우기가 쉽죠. 그래서 이제 내용을 볼 건데요. 내용이요, 뜻밖의 암울합니다. 거의 대부분의 내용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죄를 저질렀는지, 그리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대하셨는지에 관한 이야기예요. 왜 이렇게 내용이 폭력적이죠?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게 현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면 팩트 폭행이죠. 내용 한번 볼게요. 31장, 32장 1절. 하늘이여 귀를 기울이라. 내가 말하리라. 땅은 내 입의 말을 들을지어다. 하늘을 소환하고 땅도 소환하죠. 이 고대 근동의 재판에 보잖아요. 재판을 보면은 항상 이제 증인들을 소환하는 장면이 나와요. 그 증인들이 이제 하늘과 땅인 거죠. 그래서 하늘이여 귀를 기울이라. 내가 말하리라. 땅은 말을 들을지어다. 내 교훈은 비처럼 내리고 내 말은 이슬처럼 맺히나니 연한 풀 위에 가는 비 같고 채소 위에 단비 같도다. 이거는 그러니까 모든 생명체에게 생명을 주는 물과 같이 이 모든 내용의 교훈이 너희들에게 진짜 귀를 듣고 잘 기울여서 잘 들으면 생명이 될 것이다. 이런 말씀인 거죠. 내가 여호와의 이름을 전파하리니 너희는 우리 하나님께 위엄을 돌릴지어다. 그는 반석이시니 그가 하신 일이 완전하고 그의 모든 길이 정의롭고 진실하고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이시니 공의로우시고 바르시도다. 그러니까 그는 반석이시래요. 이 반석이시라는 말이 이 모세의 노래 전체에 한 5번 정도 등장하거든요. 왜 반석이라고 말할까요? 물론 흔들리지 않는, 다른 모든 것들은 흔들리지만 그분은 흔들리지 않는다라는 의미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진정한 안식과 쉼을 준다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집을 지을 때, 이게 이제 마태복음 7장에 나오는 건데, 집을 지을 때 모래톱밥 위에 지으면은 폭풍이 불거나 혹은 풍랑일 때 당연히 집이 다 무너져 버릴 거 아니에요. 근데 반석 위에 집을 짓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안전하고 든든할 수 있죠. 하나님은 그런 반석이 되시고 우리가 이제 기대고 의지할 터가 된다, 신뢰할 만한 분이 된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를 향하여 악을 행하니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흠이 있고 삐뚤어진 세대로다. 너희들은 내 자녀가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다음 절에 보면 또 자녀다 이런 말씀이 있어요. 어리석고 지혜 없는 백성아, 여호와께서 이같이 보답하느냐? 그는 네 아버지시요 너를 지으신 이가 아니시냐? 그가 너를 만드시고 너를 세우셨도다. 자, 이 5절과 6절의 내용이 이해가 되시나요? 5절에서는 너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다라고 말해놓고 6절에서는 하나님은 너의 아버지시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면 아니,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면 하나님도 내 아버지가 아니어야 되지 않나요? 근데 하나님은 내 아버지가 맞아요. 왜 그러냐? 그러니까 여기서 자녀가 아니라는 말은 진짜 자녀 노릇 똑바로 안 했다 이거죠. 자녀같이 굴지 않고 하나님 마치 막 계부처럼 대하고 하나님 선하신 분인데 하나님의 선하심을 의심하고 그분을 신뢰하지 못했다 이런 얘기를 계속하는 겁니다. 그분이 너를 만드시고 세우셨는데도요. 7절 옛날을 기억해봐라. 역대의 연대를 생각하라. 네 아버지에게 물으라. 그가 네게 설명할 것이요 네 어른들에게 물으라. 그들이 네게 말하리로다. 지극히 높으신 자가 민족들에게, 그러니까 하나님이 민족들에게 기업을 주실 때, 인종을 나누실 때 이스라엘 자손의 수효대로 백성들의 경계를 정하셨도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수효가 처음에 이제 여러분들은 아실지 모르겠는데 출애굽기 시작하기 전 이집트에 이주할 때 70명이었거든요. 근데 창세기 10장하고 11장에 보면요, 온 세계의 민족을 70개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온 세계를 대표하는 사람들과 같이, 그러니까 온 세계보다 더 뛰어난 존재들이다 이런 표현을 해주는 겁니다. 근데 9절에 보면요, 여호와의 분깃은 자기 백성이라 야곱은 그가 택하신 기업이로다 이런 말을 합니다. 이게 참 아름다운 말이에요. 무슨 말이냐면은 그러니까 이 다니엘서에 보면은 모든 민족이 담당 천사가 있거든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담당 천사가 없어요. 왜요? 하나님이 직접 담당이니까. 참 이게 되게 영광스러운 거잖아요. 예. 모든 다른 민족들은 담당 천사가 있는데 하나님은 택하신 백성들은 담당 천사가 필요 없어요. 하나님이 직접 눈을 보고 지키고 계시니까. 그러면서 10절에 더 분명히 말하죠. 여호와께서 그를 황무지에서 짐승이 부르짖는 광야에서 만나시고 호위하시며 보호하시고 자기의 눈동자같이 지키셨도다. 여러분, 눈동자같이 지키셨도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여러분, 눈동자는 사실 몸에서 제일 예민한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가까이만 오면은 막 이렇게 이게 해버리지 않습니까? 그죠? 보호하려고, 제일 예민하게 보호하려고 하는 기관이죠. 그렇죠? 그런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자신의 눈동자처럼 보호하시고 돌보시고 함께 하셨다는 거예요. 마치 독수리가 자기의 보금자리를 어지럽게 하며 자기의 새끼 위에 너풀거리며 그의 날개를 펴서 새끼를 받으며 그의 날개 위에 그것을 엎는 것 같이. 독수리를 보잖아요. 그러면 독수리가 자기 자녀를 강하게 키우려고 막 떨어뜨려 버려요. 근데 떨어뜨려서 쭉 내려오면은 독수리는 더 밑으로 훅 내려가가지고 등으로 자기 새끼를 받습니다. 왜요? 그렇게 이렇게 하면서 날개짓 하면서 나는 법을 배울 수 있도록. 이해되시죠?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때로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시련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죽여버리려고 한 게 아니고 나는 법을 배우게 하시려고 하시는 거죠. 그렇지만 항상 그들이 떨어져 죽지 않도록 하나님께서는요, 등으로 그들을 받으셨다. 이런 내용이에요. 참 이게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들릴지 모르겠지만은 인생을 되돌아보면 항상 죽을 것 같은 순간이 오잖아요. 죽지는 않습니다. 예, 그분이 여러분들을 돌보고 계세요. 여호와께서 홀로 그를 인도하셨고 그와 함께한 다른 신이 없었도다. 여호와께서 그가 땅의 높은 곳을 타고 다니게 하시며 밭에 소산을 먹게 하시며 반석에서 꿀을 굳은 반석에서 기름을 빨게 하시며 소의 엉긴 젖과 양의 젖과 어린 양의 기름과 바산에서 난 숫양과 염소와 지극히 아름다운 밀을 먹이시며 또 포도즙의 붉은 술을 마시게 하셨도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계속 그들을 인도해 주셔서 많은 다른 것들을 주셨다는 거예요. 먹을 것과 돌봄을 주셨다는 거예요. 근데 다른 신들은 그들에게 재물을 뺏기만 했는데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공급하셨다. 이런 내용입니다. 네, 우리 내용 살펴봤으니까 적용을 좀 해볼까요? 첫 번째로는 우리 삶에서 특히 고통이 있을 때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대하시는지를 생각하는 겁니다. 이 노래는요, 우리의 타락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자녀짓대로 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아버지로서 우리를 자녀로서 늘 대하셨는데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로 대하지 않고 맨날 불평하고 원망했습니다. 예. 당신 개부죠! 이런 식으로 생각했단 말이에요. 하나님 날 사랑하지 않아! 날 괴롭힐 뿐이야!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에요. 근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떻게 대하셨는지를 계속 묵상하도록 요구하죠. 그분은 악을 행하고 삐뚤어진 세대에서도 5절에 보면 그런 내용이 있죠. 5절에 뭐라 그래요? 그들이 여호와를 행하여 악을 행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고 흠이 있고 삐뚤어진 세대라고 그러잖아요. 그렇죠? 이스라엘 백성들을 특별히 보고 계시고 눈동자처럼 보고 계셨죠. 돌보시고 공급하셨습니다. 그분은 우리를 훈련하세요. 우리가 안전한 반석, 5절에 나오죠. 반석인 하나님 위에 우리의 터를 세울 때까지요. 네. 자, 이걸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제가 옛날에 자주 들었던 비유인데 기억나실지 모르겠습니다. 어느 새가 나무 이렇게 가지 위에 둥지를 하나 딱 만든 거예요. 거기서 이제 편안하게 삶을 살 수 있도록, 거기서 알도 낳고 까고 살 수 있도록 어떤 이제 새가 이렇게 나무 가지 위에 둥지를 딱 만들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 나무는 조금 있으면은 어떤 한 나무꾼이 베어버릴 나무였어요. 근데 나무가 이제 자기가 이 지역에 있는 나무 전체를 다 베려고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베려고 도끼를 딱 쏘는데 저 위에서 저 놈의 새가 계속해서 이제 둥지를 짓고 있는 거예요. 근데 내가 이 둥지를 지어버리면 어떻게 돼요?
저기 그 둥지 다 부서지고 저 새 뇌진탕 걸려서 죽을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는 이 사랑스러운 이 나무꾼이 이 새를 보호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든 거예요. 새가 말귀를 알아먹나요? 어쩔 수 없죠. 나무는 이제, 아, 나무가 아니죠. 나무꾼은요, 실제로 나무를 패기 전에, 나무를 실제로 이 도끼로 찍어서 쓰러뜨리기 전에 쿵쿵 때려요. 발로 쿵쿵 차버립니다. 그러면은 이 새는 뭐야 이거? 그러니까 완전히 떨어질 만큼 차진 않아요. 그렇지만 이거 뭐 완전 뇌진탕 걸릴 것 같단 말이에요. 뇌진탕 걸리진 않지만, 그죠? 그러니까 뭐예요? 좀 미친 나무꾼 아니야? 그러면서 딴 데로 옮겨갑니다. 근데 문제는 그 나무도 나무꾼이 잘라버릴 나무였어요. 그럼 어떻게 하죠? 예. 또 이제 가서 쫓아다니면서 쿵쿵 때리는 거죠. 그러면은 이 나무를 옮겨 다니던 새가 생각합니다. 좀 미친 거 아니야? 사이코패스 아닌가? 저 나무꾼 왜 그래? 그래서 계속 굴러다닙니다. 여러 나무가지를 옮겨 다녀요. 근데 나무꾼은요, 그 나무가지를 옮겨 다닐 때마다 새를 쫓아다니는 거예요. 그러면은 새는 좀 사이코패스 같은 나무꾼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사실 이 나무꾼은 사랑스러운 나무꾼이죠. 언제까지 이 일을 할 겁니까? 이 새가요, 든든한 반석 위에 안전하게 둥지를 지을 때까지 그 일을 계속할 거예요. 여러분, 이 예화가 보여주는 가르침이 있죠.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때로 흔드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아닌 다른 것 위에 우리의 삶을 세우고 우리의 신뢰를 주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것이 우리에게 위험하기 때문에 계속 그것을 흔드세요. 우리는 뇌진탕 걸릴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렇지만 진짜로 뇌진탕 걸리는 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그 일을 계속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이라는 든든한 반석 위에 집을 지을 때까지. 기억하십시오. 그분은 여러분들을 사랑하십니다. 두 번째로는요, 우리를 위해서 안전을 희생하신 예수님을 보는 겁니다. 어떻게 그분의 사랑을 믿을 수 있습니까? 예수님을 보십시오. 예. 이 베드로가 예수님을 향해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요, 잘하였도다. 이걸 너에게 가르쳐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세요. 근데 베드로가요, 예수께서 자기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것을 말씀하시니까 이렇게 말해요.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그러니까 당신 십자가로 갈 수 없습니다. 가지 마십시오. 그러니까 예수께서 뭐라고 그러세요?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좀 이따가 예수님은 사탄이라고 말하세요. 왜 그럴까요? 베드로가 사탄이라서? 아니요. 베드로가 하는 이 유혹이 사탄의 유혹이기 때문이에요. 사탄의 유혹은 뭘까요? 예, 안전에 관한 유혹이었습니다. 예, 예수님은 도망가라 라는 유혹, 시험을 받으신 거예요. 하지만 예수께서는 도망가지 않으셨습니다. 왜요? 그분이 도망가시면 하나님께 저주와 진노를 받지 않을 수 있죠. 그러나 우리가 저주와 진노를 받습니다. 그렇죠? 그분이 위험을 감수하신 덕분에 우리가 안전해질 수 있게 됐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됐어요. 그분이 여러분들을 그렇게 사랑하십니다.
자, 이걸 기억합시다. 그러면서 이 사랑스러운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때로는 흔드시지만 우리를 눈동자처럼 지켜보고 계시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그 사랑을 보게 해달라고, 알게 해달라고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의 선하심을 확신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당신이 우리를 눈동자처럼 지켜보고 계시다는 것, 눈동자처럼 보호하고 계시다는 것, 그것을 기억하게 해주십시오. 당신이 선하시다라는 확신 안에서 오늘을 살아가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우리의 삶을 든든한 반석이신 당신 위에 세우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네, 오늘 우리의 든든한 반석이신 하나님 안에서 기쁜 하루 보내세요.